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베스트 입시전략 책임연구원 정희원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과학고 입시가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부산 지역에 있는 학생 여러분, 바로 부산과학고와 어, 좀 발음이 된 발음이 되네요. 부산과학고 이렇게 되는데, 부산과학고와 부산 일과학고 같은 경우에 보면 모집 요강 발표했고요. 그 다음 자기소개서도 발표가 됐습니다. 자, 본격적 입시가 시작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는데요. 함께 모집 요강을 분석해보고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한 간단한 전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한번 이전에 입시가 어떠한 식으로 결과를 보였는지를 확인해 보죠. 그러니까 지원율, 경쟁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올해가 이십삼 학년도 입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십삼 년에 입학을 하게 될 테니까 이전 작년인 이십이 학년도 입시, 그 전에 이십일 학년도, 이십 학년도 입시는 어떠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그 전에 결국 경쟁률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모집 인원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부산 지역 과학고가 각 열 명씩, 어떻게 보면 총 부산 지역 안에서 이십 명의 정원이 좀 감소됐던, 축소되는 그러한 상황이 조금은 특징적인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십 명, 구십 명씩 모집을 하죠. 하지만 전년도 같은 경우에 놓고 보면 백 명씩 모집을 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자, 일단 부산과학고 팔십 명 일반 전형 기준입니다. 자, 일반 전형 기준 팔십 명 모집에서 이 점 육육, 오육, 사일로 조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부산 일과학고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영사, 이 점 칠육, 이 점 육사 등 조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지원자 감소율을 한번 살펴보았더니 대략 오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도대체가 왜 이렇게 꾸준하게 감소를 하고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해 보았을 때 아무래도 여러분이 과학고에 힘들게 들어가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목표하는 대학, 계열에 진학하고자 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과학고 입시에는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일까요? 대입 영향입니다. 그렇죠? 대입 방식의 변화. 자, 대학 입시를 좀 놓고 봐야 되는데요. 일단 우리 대입이 어떤 식으로 변화되었는가 라고 했을 때 지난 삼 개년을 한번 쭉 보게 되면 상위권 대학들, 우리 흔히 얘기하는 스카이 서성한들이 있잖아요. 자, 이들의 학생부 교과 전형, 내신으로만 학생들을 모집하는 전형이 좀 확대되고 있다는 거죠. 이십일 학년도 이십 년에 대입을 치렀던 학생들, 그리고 올해 대입을 치르는 이십삼 학년도에 이르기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 모집 인원이 약 삼십 점 칠 퍼센트 정도가 확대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인 겁니다. 뭐 과학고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인원 자체가 좀 적다 보니 일 등급 초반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전형이 좀 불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원래 과학고 지원하는 학생들, 진학한 학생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 큰 의미를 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전에 비해 유의미하게 증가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원 심리에 조금이나마 영향은 주었을 것입니다. 자, 다음 하나 더 결정적인데요. 의학계열 모집 인원이 늘어났고, 그 다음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도 놓고 보았을 때 지역 인재가 꾸준히 확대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특히나, 특히나 뭐 올해 뭐 부산, 그 다음 울산, 경남 지역에 있는 그런 여러 의약학 계열 대학들의 그런 통합 설명회에서도 밝혔듯이 지역 인재를 매우 강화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부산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보면 지역 인재를 아주 대폭 늘려놨죠. 학생부 교과, 종합 모두 다 지역 인재로만 선발을 하고요. 뭐 울산대 같은 경우에도 역시 학생부 종합 전형 등 여기에서 매우 많이 지역 인재를 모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과학고를 진학하게 되면 의약학 계열 지원에 좀 제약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원 심리에 위축을 가져올 수밖에는 없었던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지난 경쟁률에 대한 부분과 함께 이런 증감률, 지원자 증감률과 함께 그리고 대입 변화와 함께 부산 지역 인원 변화도 좀 한번 볼게요. 중삼 학생 인구 말입니다. 자, 그래서 중삼 학령 인구 이십에서 이십, 이십일 학년도에서 이십이 학년도 변화를 놓고 보면 오히려 어떻게 됐습니까? 일 점 구 퍼센트 소폭 증가했죠. 그럼 이 부분하고 약간 안 맞죠. 근데 이만큼 학령 인구가 증가를 했는데 일반고 지원 비율은 어떻다고요? 구 점 팔 퍼센트가 늘었단 말이에요. 앞선 대입 변화에 대한 직접적으로 이런 영향을 가져오게 된 거예요. 그렇죠? 학생부 교과 전형의 확대, 어, 내신 따기 괜찮은 일반고로 지원을 하겠어 라고 하는 인원들이 제법 늘었던 것이고, 그 다음 의학 계열에 대한 부분들도 지역 인재라던가 그 다음 뭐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서 내가 좀 의학 계열을 한번 도전해보고자 해 라고 하는 학생들 또한 상당수 늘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서 앞으로 부산 지역 과학고 입시를 상당히 좀 비관적으로 바라봐야겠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또 의문을 가져야 돼요. 왜냐? 여전히 대입 실적은 좋거든요. 그렇죠? 부산 지역에 있는 어떠한 고등학교들보다도 우수한 대입 실적을 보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서울대라던가 그다음 카이스트, 그리고 여기에는 나와 있진 않지만 포스텍이라던가 여타 상위권 대학들에 대한 진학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현역이죠. 그죠? 이 학년 조기 졸업, 삼 학년 졸업자 이들이 바로 이뤄낸 성과물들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냥 지원자 숫자가 계속 꾸준하게 확 줄어들 거야 라고 보기는 힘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대입에서 상위권 대학들 주요 전형 여전히 학생부 종합전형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과학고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합니다. 여전히 주력 전형이에요. 자, 그리고 취업 연계가 가능한 특성화 계약학과들. 여러분, 여러분들 요새 반도체 이슈가 얼마나 좀 심합니까? 그쵸? 반도체 정말 발전적 산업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반도체학과에 대한 인원이 늘어나고 신설되고 에이아이학과, 디스플레이학과 등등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늘어나면서 과학고 진학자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그러한 측면들이 조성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모집 인원이 지금 축소됐잖아요. 열 명씩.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경쟁률이 과연 전년도처럼, 그 전전년도처럼 유지가 될까라고 하는 것에서는 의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마 이렇게까지 크게 감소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산 지역 과학고들 어떤 식으로 전형이 운영되는지 방법에 대해 살펴보죠. 이 단계 전형으로 운영이 됩니다. 일단 일 단계가 서류평가인데요. 여기 안에 내신평가가 수학과학 들어가고요. 그 다음 서류평가로서 학생부 자소서, 추천서 등을 평가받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학생부 평가인데, 자, 학생부 안에 다양한 항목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원을 할 때 서류를 출력해서 제출하거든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항목은 보이고 어떤 항목은 보이지가 않아요. 출력 제외, 출력 유지. 자, 이 부분에 대한 항목들을 우리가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의 강점을 잘 평가자에게 보여야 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학생부 출력 제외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들이죠. 원점수, 표준편차, 평균점수와 같은 여러분의 수학과학 내신 성적을 아주 정밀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것들, 오로지 성취도만 반영이 되거든요.
이 말인즉슨 결국 뭡니까? 구십 점과 팔십구 점이 점수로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성취도로는 A와 B거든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학과학 성취도가 왜 A로 필요한지가 바로 여기에서 나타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운영 유지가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평가자에게 보이는 부분인데 수상 실적은 보여요. 그래서 학기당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강점이 충분히 드러날 수 있는 대회의 수상 실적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영재기록상, 바로 영재교육원이나 영재학급 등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보이게 되고 삼 학년 행특에 대한 내용들도 보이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활동 전반에 관련된 아, 적극적인 심화된 그런 활동들을 했구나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서류 평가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선 결국 여러분들이 이전에 했었던 활동들에 대한 내용들을 파악하고 정리한다. 그러니까 왜 시작했고 어떤 과정을 거쳤으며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에 대한 부분 등이 되겠는데, 이게 확실히 정리돼야지만이 여러분이 강점이 드러날 수 있게끔 전략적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준비해 주십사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 아주 중요한 서류가 되겠죠. 자기소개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해왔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며 어떤 인성 역량을 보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자기소개서가 되겠는데, 일단 부산예일과학고 같은 경우에 놓고 보면 과학과 수학, 탐구활동에서 탐구 경험과 활동 사례, 그리고 어떤 부분에 볼륨이 실려야 되느냐, 성장 또는 변화입니다. 앞선 수학과학 영역 안에서 이러한 과정 등을 통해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보여달라는 얘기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인성적인 부분들도 당연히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배려, 나눔, 협력, 타인 존중, 갈등관리, 규칙 준수와 같은 핵심 인성 요소를 경험해봤었던 사례가 있었는가. 그리고 이것은 이제 과정에 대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성장과 변화. 그래서 결국 성장과 변화라고 하는 것이 매우 볼륨이 실려야 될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가자들이 이런 여러분들의 성장과 변화를 공감할 수 있을 정도의 분량으로만 과정을 얘기를 해주고 이 내용을 중점적으로 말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변화했고 내가 어떻게 더 역량이 키워졌는지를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자기소개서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국 탐구 경험과 활동 사례, 그리고 성장과 변화에 대한 부분, 핵심 인성 요소에 대한 부분들이 충실하게 답변되어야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면담 평가가 되겠는데요. 자, 이 면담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 학생부와 자소서 그리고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추천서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하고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역량, 능력 등을 확인한다는 얘기죠. 자, 그 방식에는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됩니다. 부산은 이 대 일 면담, 면담실은 두 개, 면담 시간은 삼십 분이죠. 상당히 긴 시간입니다. 부산 일 과고 같은 경우에도 삼 대 일 면담으로서 면담 시간이 짧지 않게 주어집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서류 정, 정확한 내용들이 파악되지 않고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 숙지가 되지 않는다면 면담에 대한 내용은 정말 대응하기가 힘들어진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점 오 배수, 바로 모집 정원의 일 점 오 배수가 이제 선발이 되는 것이죠. 여기 이후에 이제 이 단계 면접평가를 이들이 거치게 되는 건데, 자, 공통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문항을 출제를 하게 되고, 자, 학교별로 근데 또 공동 출제하는 그러한 것이 요새 좀 트렌드예요. 그래서 부산과학고와 부산 일과학고, 그리고 또 울산과 창원과학고까지 총 네 개의 학교가 공동 출제를 했는데, 근데 이 네 개 학교 모두 다 문항이 동일하진 않아요. 문제 은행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부산과학고와 부산 일과학고 같은 경우에도 일 번은 같은데 이 번 문항은 다른 문항이거든요. 자, 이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한번 사이트에 가셔서 이 공개된 기출 문항을 좀 확인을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들 면접 문항을 통해서는 다음의 역량 등을 확인코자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영을 했습니다. 부산은 면접실 세 개, 부산 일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숫자의 평가자들이 함께했던 그런 과정으로 운영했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전형 방법까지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 전형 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팔월부터 우리가 입시가 진행되는데요. 일단 공통으로서 팔월 십일에서부터 이십오일까지 원서를 작성하고 자기소개서가 입력이 되고요. 이후에 이제 이십삼일에서부터 이십오일까지 서류가 제출되게 되고요. 그리고 이십육일에 이르기까지 또 제출이 됩니다. 자, 이후 또 추천서와 서류 제출이 이렇게 또 일어나게 되고, 이후에 이제 서류 평가, 면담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일어나기 시작을 한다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부산 일과학고 같은 경우에 놓고 보면 이렇게 서류평가와 면담이 또 구월 일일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쭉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산과학고든 부산 일과학고든 간에 팔월에서부터 십일월, 구월에서부터 십일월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구월 공통 이 기간 동안 시월에까지 쭉 함께 서류평가와 면담이 진행되는 그러한 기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십일일까지 아까 전에 부산 일과학고는 일 단계가 진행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 부산과학고 같은 경우에는 십팔일까지 일정이 진행이 됩니다. 이후에는 이제 공통 일정으로 진행이 돼요. 이십삼일 날에 면접 대상자가 발표가 돼서 여기에 선발된 인원이 이 단계를 바로 이날 치르게 되는 것이죠. 십일월 이십팔일 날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십이월 구일 날 최종 합격자 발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입시 결과와 전형 방법 그리고 전형 일정에 이르기까지 함께 살펴보았고요. 우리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지역과학고 요강 분석 및 대비에 대한 부분인데요. 첫 번째, 학생부 출력 옵션. 자, 좀 다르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강점이 드러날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고, 면담과 자기소개서를 통해 입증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용 잘 정리하고 활용할 수 있게끔 노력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문항에 대한 부분, 출제 의도를 명확하게 알고 난 후 그에 따른 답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야겠죠. 그쵸? 여러 번의 수정 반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면담의 방식을 파악합니다. 앞서서 이제 면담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를 말씀을 드렸고, 개개인별로 면담 문항은 달라지겠지만 아, 이걸 이러한 형태로 물어보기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게 파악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답변이 잘 되려면 여러분들 스스로의 서류를 잘 확인하고 충분한 숙지가 필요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 면접에 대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아까 구상 시간이나 면접 시간 이러한 부분들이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항을 확인한 후 내가 그러한 형태로서 시험 문항을 잘 치를 수 있을지, 부족한 학업 역량은 없을지, 그 다음 내가 학기를 끝까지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등등을 신경 쓰며 학습에도 힘을 기울이고 기출문항도 확인하면서 면접도 준비를 해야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일 단계 전형, 진입을 하는 데 있어서 서류 제출, 접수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일정을 반복적으로 확인하셔서 잘 대비할 수 있게끔 해야겠습니다. 자, 부산과학고, 부산일과학고, 우리 부산 지역의 과학고를 진학하고자 하는 여러분들께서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베스트 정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